선수분들이 가끔 영상에다가 말씀을 하시는 것도 무조건 무조건 맞는 얘기예요. 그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틀린 얘기가 있겠습니까? 근데 다만 일반인들의 상황을 고려를 하면 그분들처럼은 운동을 하기 힘들다고. 우리는 동기도 다르고 그분들처럼 절실함도 다르고 모든 것들이 달라요. 그분들은 힘이 들면은 재갈을 물고 이를 악물고 버티면서 땡기시는 분들이고, 우리는 힘들면 나버리, 운동을 대하는 자세도 다르고 모든 것들이 달라요. 틀린 건 아니야, 그게. 그러다 보니까 선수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그 방법과 우리가 운동을 접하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는 무조건 복합관절 운동, 고중량 이게 우선시 돼야 된다. 맞는 얘기죠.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일반인들이 만약에 그런 운동만 한다 그러면 지겨워서 운동을 안 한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좋죠. 좋아요. 예를 들어서 막 SBD, 숄더프레스 그것만 딱 하라 그래봐. 1년 12달 그것만 하라 그러면은 사실상 헬스장을 꾸준히 다니실 수 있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 1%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1개월 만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야. 가면은 맨날 벤치프레스, 빈봉을 일로 와. 어깨는 숄더 프레스만 계속 죽어라고 계속 스쿼트만 시키고. 물론 그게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지겨워가지고 아우 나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 만약에 포기를 해버리신다면은 오히려 다른 종목들을 살살살 섞어가지고 그분을 달래면서 이끌어주는 것보다도 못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상황을 고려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 운동을 해야 좋아지는 게 아니고 이 운동을 함으로써 그 사람이 조금 더 이 운동을 오래 끌고 갈 수 있다면은 그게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 역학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걸로만 따졌을 때는 SBD shoulder press가 가장 좋은 운동 방법이죠. 가장 효율적이고. 근데 다만 이 운동하라는 사람의 마음까지 거기에 이제 플러스를 시켰을 때 어떤 게 가장 좋은 방법이냐는 가장 큰 변수는 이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살살살 잘 달래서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것도 사실 트레이너의 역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모든 걸 고려를 했을 때 우리가 과연 말로만 하면은 당연히 그게 맞아요. 근데 다만 그런 걸 통해서 이 사람이 조금이라도 새로움을 느끼고 뭔가 내가 몸이 성장을 하는 건 사실 한순간에 바뀌질 않아요. 근데 그러한 동작을 섞어주면서 이 사람을 달래면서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다면 어떤 게 더 효율적이냐는 사실 이 사람의 변수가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상적인 얘기와 현실적인 얘기는 항상 달라요. 왜냐면은 우리는 일상적인 생활을 같이 해가면서 운동은 결국 취미잖아요. 우리가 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본인이 정말 마음을 다 잡아먹고 나는 선수 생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그런 식으로 가야죠. 다만 본인이 일반적인 일반 생활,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뭐 자영업을 하시면서 남는 시간에 취미로 운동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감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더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